네, 안녕하세요. 애터미의 꿈리더 다이아몬드 마스터 이혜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토판매사 입성도 기쁜데 이렇게 스피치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저는 건축을 전공하고 건축 설계사무소를 다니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첫째 아이를 임신하고 출근이 어려워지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고, 하, 대학 시절 포함해가지고 십 년 정도 했던, 어, 저의 건축 노동소득은 말 그대로 바로 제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희 엄마께서 먼저 알아보시던 애터미를 저에게 소개해 주셨고, 아, 그러면 엄마가 세미나를 가실 때 교통수단이 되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함께 다니면서 애터미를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회사를 계속 다닌다면, 어, 차장, 부장이 되겠지만 경제적 자유도, 시간적 자유도 없는 직장 선배들의 미래를 이미 보았기 때문에 세미나를 들으면 들을수록 애터미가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출산을 한 이후에 신랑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회사로 돌아가라고 권유하였지만 저는 이미 애터미 비전을 보았기 때문에 회사 복귀보다는 애터미를 비-, 어, 전업으로 하겠다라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 년 오토 판매사를 목표로 열심히 달렸고 일월 상하반기를 유지하게 되어 어, 이제 오토 판매사 되는구나 하면서 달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월 팬데믹이 <laughs> 왔고 아이 어린이집부터 모든 활동이 셧다운되어 아이와 함께 칩거하게 되었습니다. 어, 모든 활동이 안 되면서 주춤하고, 어, 하위 매출까지 주춤하기 시작하니까 어, 이러다 판매사 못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때쯤 생필품이라 이게 다시 재구매가 일어나고, 어, 재판매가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 팬데믹 전에는 제가 제품 전달에 정말 많은 에너지를 썼다면 팬데믹 이후에는 오히려, 어, 비대면으로, 택배로, 그리고 자가구매로 사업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아, 정말 되구나. 이게 시스템 소득이구나. 집에서 활동도 못하는데 이렇게 시스템 소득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였고 애터미 하길 정말 잘했다라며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저만 소득이 되고 있으니까 아직은 만족할 만한 상황이 아니다. 파트너 사장님들도 저처럼 파-, 시스템 소득을 받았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빠른 시스템을 전환한 애터미처럼 애터미 시스템에 제대로 올인하자라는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줌조회에서 스피치 할 기회가 생기면 저요, 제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기회를 이렇게 잡았고, 그렇게 기회를 주신 스폰서님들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스피치합니다, 발표합니다, 함께 들어와 주세요, 함께 응원해 주세요 라고 파트너 사장님께 말씀드리니까 어느 순간 하나 둘 파트너 사장님들이 줌에 참석하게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파트너 사장님들이 스피치를 직접 하시는 복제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어, 저요 하고 손을 외치니까 그 전에는 몰랐던 스폰서님들과 어, 소통을 하게 되었고 파트너 사장님들과 어, 그 함께하는 리드하는 리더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에는 반대했던 저희 신랑 지금 여기 함께 나와서 애터미 사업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작년 목표는 세 가지였습니다. 오토판매사 달성, 팀장 승급, 그리고 센터장 되기. 저 작년에 세 가지 다 이루었습니다. <laughs> 네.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 그리고 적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 어, 발표를 하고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그 목표가 달성이 되었습니다. 올해 저의 목표도 세 가지입니다. 오토 팀장 되기, 그리고 국장 승급하기, 영리더스 입성하기입니다. 저처럼 꿈을 가진 여기 계신 모든 리더님들이 앞장서시고 성장하시고 어, 함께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어, 꿈 리더 그리고 꿈 이룸이 되시길 응원하며 함께 달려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